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갓 지은 말씀 한 끼 QT 나눔 시간입니다. 오늘 말씀은 예레미야 29장 15절에서 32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예, 오늘 말씀에서는 이제 또 다른 하나님을 대적하는 거짓 선지자가 등장하는데 이제 그 사람의 이름이 스마야라는 사람입니다. 예, 이 스마야라는 사람은 예레미야가 보낸 편지, 예레미야가 이스라엘 사람들에게 이렇게 얘기했잖아요. 우리가 포로 생활을 하게 되는데 한 70년 정도 포로 생활을 하게 됩니다. 그렇지만 하나님께서 우리를 반드시 회복시켜 주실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지금 바벨론에서 해야 될 것들, 그래서 밭도 일구고 곡식도 이렇게 경작하고 자녀들은 결혼도 시키고, 그리고 바벨론의 왕과 그 사람들을 위해서 평안을 위해 우리가 기도해야 된다. 하나님이 우리를 이 땅에서 70년 동안 살게 하실 것이기 때문에 우리는 그 땅에서 우리가 성도로서 하나님의 사람들로서 해야 될 일을 해야 된다. 이제 뭐 그런 편지를 보냈잖아요. 그런데 예레미야의 이 편지, 예레미야의 이 내용을 듣고선 이 스마야라는 사람이 대표적으로 들고 일어난 거예요. 그래서 예레미야는 거짓 선지자다. 그가 하는 말은 다 잘못됐다. 이렇게 얘기하면서 이제 예레미야를 대적하는, 그래서 그 앞에 하나냐 선지자가 이제 예레미야를 대적했잖아요. 그리고 했던 말이 우리는 70년이 아니라 2년만 지나면 다시 회복할 건데 예레미야 네가 거짓 선지자다 막 그러면서 난리를 쳤어요. 그런 것처럼 이 스마야라는 이 선지자도, 거짓 선지자도 일어나서 또 편지를 보냈어요. 그래서 그가 보낸 편지가 이제 말하는 거죠. 26절에 보니까 여호와께서 너를 제사장 여호야다를 대신하여 제사장을 삼아 여호와의 성전 감독자로 세우심은 모든 미친 자와 선지자 노릇을 하는 자들을 목에 씌우는 나무 고랑과 목에 씌우는 쇠 고랑을 채우게 하심이오늘 이제 내가 어찌하여 너희 중에 선지자 노릇을 하는 아나돗 사람 예레미야를 책망하지 아니하냐, 뭐 이런 이제 내용을 말하는데, 이 스마야는 그 편지가 하나님이 나에게 쓰게 하신 편지다. 내가 하나님의 말씀을 대언하다. 내가 하나님의 말씀을 받아서 쓴 거다. 라고 말을 했어요. 그런데 25절에 보니까 하나님은 뭐라고 말씀하시냐면, 만군의 여호와 이스라엘의 하나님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여 이르시되 내가 내 이름으로 예루살렘에 있는 모든 백성과 제사장 마아세야의 아들 스바냐와 모든 제사장에게 글을 보내 이르길. 그러니까 무슨 말이에요?
스마야, 네가 네 이름으로 이스라엘 사람들과 제사장들과 그들에게 보낸 편지 아니냐. 그러니까 하나님이 인정하신, 하나님이 쓰라고 하신 편지가 아니라 스마야가 자기 이름으로 쓰고서 하는 말이 뭐예요? 하나님이 나에게 이 편지를 쓰게 하셨습니다. 이거는 하나님께서 주신 말씀을 내가 적는 겁니다. 라는 이런 악한 짓을 하는 겁니다. 저는 이제 오늘 말씀을 보면서 특별히 이 스마야라는 사람은 하나님의 이제 심판을 받게 돼요. 그래서 하나님께서 뭐라고 말씀하시냐면 네가 자녀가 없겠고, 그러니까 네 대가 다 끊어질 거다. 너도 죽고 너 자녀를 보는 일도 없을 것이다. 이렇게 말씀하셨고, 그리고 네가 하나님께서 그 백성들을 통해 행하실 복된 일을 보지 못하게 될 것이다. 라는 하나님의 심판, 저주를 받게 돼요. 끊임없이 예레미야를 대적하고 하나님을 대적하는 그 거짓 선지자들이 일어나는 것을 이 말씀을 통해 보게 됩니다. 오늘 우리가 살아가는 삶에도 한두 번 유혹을 이기고 한두 번 우리가 그 거짓을 분별했다고 해서 끝나는 게 아니에요. 한두 번 거짓을 분별하고 딱 끝나면 좋겠는데 끊임없이 거짓 선지자들, 하나님을 대적하는 자들이 일어납니다. 그런 자들은 자기 욕망을 위해서 그런 일을 하는 거예요. 그래서 저와 여러분들이 먼저는 이 분별하는 마음을 오늘도 키울 수 있기를 기도하면서 하나님 저에게 분별하는 마음을 주세요. 거짓 선지자. 그 거짓으로 밝혀지는 것은 항상 시간이 좀 필요해요. 그래서 우리가 정말 어떤 급하게 뭔가를 막 해야 될 것처럼, 막 당장 안 하면 안 될 것처럼 막 일어나는 일들이 있을 때 그때 좀 기도하면서 하나님 이게 진짜일까요? 저에게 분별할 수 있는, 기다리는, 하나님 안에서 기도하면서 기다리는 마음을 주세요. 그렇게 하나님의 얼굴 구하고 하나님의 일하심을 구하는 저와 여러분의 오늘이 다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네, 여러분 감사합니다. 시대를 분별하고 세상을 분별할 수 있는 오늘이 다 되시기를 소망합니다. 안녕히 계세요.